세월이 흘러 사무엘도 많이 늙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역을 다니며 사사의 일을 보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사무엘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는데 두 아들이 이스라엘 남쪽 지역인 브엘세바에서 사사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은 사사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재판을 했는데 사무엘의 두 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재판하지 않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재판을 했습니다. 뇌물을 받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불만이 아주 많았습니다. 어느 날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사무엘을 찾아왔습니다. 사무엘은 늙어가고 있고 아들들은 올바른 재판을 하지 않으니 더 이상 사사가 다스리는 것이 싫다고 합니다. 주변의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합니다. 그 당시 주변에는 크고 작은 나라들이 있는데 모두 사람이 왕이 되어서 직접 다스렸습니다. 이스라엘만 하나님께서 통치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하실 말씀이 있으면 선지자나 사사에게 먼저 알려주고 선지자들과 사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겠다고 합니다. 사무엘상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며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기 원한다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겠다는 것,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지 않겠다는 것, 하나님을 떠나겠다, 하나님을 버리겠다는 것과 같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사람이 왕이 되면 생길 수 있는 어려운 일들을 꼭 전달하라고 합니다. 첫째, 아들들은 강제로 군대로 가서 무기를 만들거나 군사가 되어서 전쟁에 나가게 되며, 둘째, 딸들은 왕궁의 시녀가 되어서 일을 해야 하고, 셋째, 좋은 땅, 좋은 곡식, 좋은 가축들은 왕의 것으로 바쳐지게 되고, 넷째, 힘들게 일하고서도 세금까지 내야 된다. 자유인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왕의 종이 되어 살게 될 것이라고 전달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 나중에 왕을 택한 것을 후회해도 다시는 되돌릴 수 없다 라고 꼭 전달하라고 하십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불러 모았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 십구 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면 일어날 수 있는 어려운 상황을 사무엘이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대로 듣지도 않습니다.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주장만 내세웁니다. 무조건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나라에 살고 싶다고 합니다. 사무엘상 팔 장 이십 절. 우리도 다른 나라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 때 다른 나라에는 왕이 앞장서서 나와 전투에 참가하는 게 보기에 좋았나 봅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의 모든 전투에 다 함께 하셨습니다. 여호수아와 많은 사사들이 앞장서서 전투에 참여했었고 승리했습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 보기에는 눈에 직접 왕이 있는 게 좋아 보였나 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처럼 살고 싶어 합니다. 과연 다른 나라와 똑같이 살면 좋을까요? 그리고 모든 나라가 다 똑같이 살 수 있을까요? 한국, 미국, 중국, 영국, 일본, 독일 등등 세상엔 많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비슷한 법이 있지만 모두가 똑같은 법은 없습니다. 왕이 있는 나라도 있고 대통령이 통치하는 나라도 있고 다스리는 방법도 다릅니다. 나라마다 법이 다 다릅니다. 그럼 하나님이 다스리는 방법이 다르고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방법도 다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법과 사람이 만든 법은 다릅니다. 누가 만든 것이 더 지혜롭고 좋은 법일까요? 하나님이 더 지혜롭게 만드셨을까요? 사람들이 더 지혜롭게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머리카락 숫자도 다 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속 생각도 감정도 다 알고 계시고 이해하고 계십니다. 당연히 하나님이 만드신 법이 더 지혜롭고 우리에게 이로운 법, 좋은 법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겠다고 합니다. 사람이 만든 법, 사람의 왕이 통치를 하는 그런 나라에서 살고 싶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간섭 없이 사람끼리 자유롭게 살고 싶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이 만든 법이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을 세워주시기로 하십니다. 그길교회 어린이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대한민국에도 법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의 법을 잘 지켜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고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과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기 위해 보내신 구원자 그리스도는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꼭 기억합시다.